Well done, boys. Looks like ice cold sushi for breakfast.
이제는 제 손이나 검보다도 죽음을 더 잘 헨델은 저와 함께 전장을 누비던 동료였습니다. 헨델이 그때껏 죽인 사람들의 얼굴이 보인 거죠.
기록에 따르면요, 라키스 왕은 턱이 굳건하고 칠흑과도 같은 서부 원정지가 침략을 당할 때마다 영웅이 나타나 라키스와 아들들이 서부 원정지의 대부분을 건설했죠.
이 참사를 일으킨 자가 죽기 전까진 제거...
아직 그를 찾는 중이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제 혼돈계로 가는 거유? 인간의 눈에 걸...
난 천상에도 가봤지만 별 가...
어, 삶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제 믿음이 잘못됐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니 혼란하지만 오히려 마음이 평온해졌습니다. 제 자신과의 싸움을...
당신의 엄격한 맹세가 오히려 당신을 억누른 거요.
오늘은 어떤 놈과 싸우게 될까요?
함께 행운을 찾아봅시다.
이게 무슨 일이지?
또 하나 추가로군.
감히 우릴 공격해.
말티엘은 내 형제다. 나는 그와 함께 수천 번의 전투를 한다. 내 형제는 병이 들었고 본인을 위해서라도 안식해야 한다. 그러니 너에게 맡기겠다. 네팔레. 말티엘은 내가 혼돈계에 오는 걸 막으려 했지만 그래도 날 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제 난 천사와 악마의 전투가 벌어졌던 이 전장을 가로지를 것이다. 그리고 혼돈의 요새를 찾아야 한다. 그곳에서 죽음의 천사가 날 기다린다. 그에게 보여주겠다. 진정 죽음이 무엇인지.